방 하나 다시 파야겠다 이거. 너무.
형 아무 어 초대 좀 해주세요 저.
해요. 추가 유승용님하고 김호치크루님, 매장님, 트장님, 나, 나이트메어님, 고스트님이 아직 안 보이시는데?
네. 아 여기서 하는 거예요? 저희는?
아니 그, 네, 아마 아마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다시 새로 고침해야겠다. 고스트님은 아직도 친구 추가를 안 받으시는, 잘 못 받으시는데 지금까지. 잠깐만. 트장님, 예공님, 매장님, 유승용님, 김호치크루님, 나이트메어님, 고스트님한테는 친추를 보내놨는데
호스트님 지금 게임 중이시 아니, 아니신가?
게임 중에도 받을 수는 있어요. 게임 중에도 옆에 그거 있으면은 받을 수 있어요.
음, 저는 방송 좀 보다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지. 아.
음,
저 오류 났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나가다가 들어오세요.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교전 개시.
운영이 다 들어온 건가?
<laughs> 일단 저희가 지금 할 게 없어요.
하나. 맞아요. 제가
지금
페르분님 초대해 드렸으니까 받으시면 돼요.
와, 들린다.
아직도 안 되세요?
저 자꾸 튕기는데.
유승용님한테도 친추해야겠다. 네?
아니 이거 어쩌자는 거지?
네. 아, 그래. 아니면 차라리 여기 여섯 명 데리고 차라리 육 인 큐를 하고 있을까요? <laughs> 아, 너무 할 게 없어, 우리가.
그럴까 육 인 큐를 하, 그냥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 우리가 너무 할 게 없어.
네, 지금 게임 중이라서 아마
잠시만요.
나 일단 시작할게요.
네.
예금님 쪽은 이미 시작하지 않았나?
아...
너무 할 게 없는데 우리는 진짜 지금은. 지금 저희는 <laughs> 사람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아무, 아무도 할 게 없거든요 지금.
진짜 미치겠다.
그냥 부족하면 그냥 일단 육 인 큐라도 돌리고 있죠.
보실래요?
못 잘라치죠. 네.
어, 이, 이게 내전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참.
밴 픽도 안 해.
<laughs> 밴픽도 세장님, 세장, 매장님, 유승용님, 라이트님, 김오치크루님 맞나?
매장님, 매장님, 어, 저한테 써주세요.
여섯 명?
게임에서 나가요?
네, 나오세요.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 나.
뭘 어떤 걸 눌러?
됐다. 아니, 저희가 아,
자, 게임 시작까지 이십 초 남았습니다.
제가 열린 마이크다 보니까 아, 아.
자, 강투님 해설해 주셔야죠.
해설
해설 천천히 같이 합시다.
천천히 할 거예요.
<laughs> 좀 제 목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아,
자, 게임 시작됐고 어, 계속 이제 점령지를 향해서 일 팀, 이 팀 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강투님, 승용. 아,
자, 어, 이 팀은 대체적으로 공격팀이 많고 일 팀은 대체적으로 밸런스화된, 어, 그런 영웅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우, 너무 너무 고지식해.
어, 이 팀, 어, 이 팀, 이 팀 굉장하네요.
어, 너, 너무 고지식하고.
자, 일 팀과 이 팀 둘 다 디바가 있는 상태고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와! <laughs> 루시우의 음파 공격에 의해서 어, 이 팀의 디바 바로 떨어져서 사망했고 계속 점령지는 이 팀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자, 지금쯤이면은 궁이 채워질 만 하겠죠? 아, 너무 들어봐야지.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열 명이나 보고 있네.
지금 저 차라리 이번 잠깐만 클랜 이 팀에 들어오실 만한 분들이 없네. 계속 확대해야 되네.
뭐 빨간 팀이 이기고 있네.
아, 받았어요? 이 매장. 아, 매장님 받으셨구나.
엄마랑 누나랑 싸운다.
아, 나한테 전화했는데?
형, 그냥 사람이 없으니까.
나 어제
아, 아니다.
아, 저희는 저희는 진짜 육 인 큐 해야 되나요?
아,
그냥 계속? 사람 이렇게 안 모여.
아프리카 들으면서 하니까 누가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laughs> 아프리카 들으면서
그거
한 번
스카이프
맞.
말하는데 그 다음 또 들려. <laughs>
두 번 들려. 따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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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블. 여기 윈스턴 총 있다. 윈스턴.
아, 적팀 레벨 엄청 낮다. 개소리다 그냥.
와, 적팀 레벨 이십육, 이십팔. 와.
교전 개시.
제가 이제
일 팀, 이 팀.
팔콤 상콤.
얼리죠, 얼리자, 얼리자.
아, 적팀 메이 있네. 아, 왔다. 왔다. 아, 파라. 와, 왜 공버프 넣어줬구나.
어. 아, 일 팀, 이 팀. 아, 일 팀에 겐지가 있네요. 겐지가. 자, 어떻게 이뤄질지.
메카 가동.
와우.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이다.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자, 일 팀의 겐지 플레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안 되겠다. 이제 이제 참교육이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아, 이거 화물 고속도로 각?
자, 일 팀과 겐지와 트레이서.
와우.
아니야.
조심.
오, 겐지.
왔더. 와우.
아, 저기
오, 겐지 잘하네.
날려보네.
겐지,
잡으세요 저거.
겐지 궁에 리퍼 한 명 죽고,
궁극기 충전 중이야.
겐지 궁에 리퍼 한 명만 죽었고, 자, 로드호그와 싸우다 죽었습니다.
좋았어, 밀자. 아침부터 일어나서 준비하는데 두 시간 걸리고.
여기서 이러고 있네 우리가.
자폭 시퀀스 가동.
와우, 그때 맞은.
아, 뭐야 한조.
메르시 딸피에요?
야, 조, 좋은 궁이다. 아, 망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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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망치. 정크랫으로 참교육해야겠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시간이 없어.
아이, 파란색 진짜 씨.
거미가 줄을 친다.
와우, 어우 무서워. 아유, 진짜 너무하네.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이거 뒤로 가서 한번. 아이, 파라.
아, 파라 저거 진짜.
어, 파라 계속 날려주네.
빨리 궁 채워갖고 상대 한번 뚫어야겠다 이거.
어머, 떨어져 버렸네.
진짜 깔끔하게.
아, 저거 안 돼.
요 구라에.
아, 위로 가, 위로 가서 녹여야 돼.
너 이제 참교육이다. 참교육이다 참교육. 갑니다.
매우 어려 보여요.
아, 망할. 아, 진짜 상대 파라.
아, 궁을 몇 번, 아, 우리 팀 궁이구나. 와, 파라 개쎄. 와, 이거 안 돼.
뚫어야 돼 저거. 파라 죽었을 때가.
와, 바스티온을 그냥 솔킬을 해버리시네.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느낌 오지? 내게서 숨지 못. 바로 작전 개시.
이거 끝나고 계속 하실 거예요? 저 잠깐 나가봐야 되는데. 밥도 먹고 아침부터. 저 궁 있어요. 근데 못 들어가겠네. 아, 깨진다.
안돼. 별 뒤로 나왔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함께 움직이시죠.
상대 투디바야?
아름다워.
메르시는 잘랐어요. 문제는 얘도 파라가. 와,
죽음뿐.
와, 파라.
한조 있네.
파라의 일 인궁
아무도 내게서 숨지
한 명 줄였습니다.
형, 저 궁 쓸까요?
자, 이 팀에서 겐지가 남았죠?
저, 저거, 저거 먼저.
자, 겐지의 궁 어떻게 될까요?
와, 디바 두 명이에요. 거기 있으면 다 죽을 것 같은데.
최고의 플레이.
저거, 저 이 새끼들.
<laughs>
어, 아파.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와, 진짜 너무 뚫기 너무 힘들다.
탁월합니다.
자, 전설이 안 떴죠? 네.
일단 화물부터 옮기고.
자, 이제 일 라운드로 한번 재밌게 해볼까요?
네? 네. 아마, 아마도
해리부님은 어디 가신 거지?
이거 끝나고 좀 기다렸다가요. 이거. 음. 저도 잠시 나가봐야 돼서 한 십 분 정도.
이걸로.
안돼, 죽으셨어.
자, 이번엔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어.
재밌게. 첫 판은 아주 이렇게 했고, 관전 하나도 제,
오케이.